오른발은 안 돼.
어, 좋지.
아, 이게 여기서는 여기서 이 공을 다 따라가. 그러니까 앞에 놔. 시간이 아까. 아, 여기 조금만 조심해주세요. 네. 커피 다 식었다.
문주 좋았다.
공을
아, 자.
내 저거 내가 찍고 있어요. 판때기가 없으니까.
근데 누가 가져갔지?
아이, 원쌤 두고 가는데 저 평백이가 또 들고 가.
아, 어디 안 들고 한국이 안 나오잖아.
아, 여기서 찍으니까 훨씬 낫네.
근데 이거 조심해야 되는 거 아이가?
저기서 찍으니까 이쪽 공놀이 사람들 다 찍어가지고 가까운 공을 찍으니까.
아, 사람들, 어,
아, 저것도 쳐야 되겠다. 저거.
심장이네. 공 한 대 맞으면은 꼭 가는 거 아이가?
근데 여기서 누가 차겠노, 형님 생각해봐.
냈으면은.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상황 공은 어디로 갈지 몰라. 공부터 빨리 잡아. 반대 이제 반대 쭉 크게. 되게 많이 했어. 코스 나왔잖아 지금.
잠시만요.
봐라, 또 제가 차잖아. 그러면 안 된다고.
지금은 잘 잡았네. 어, 잘 잡았네.
여, 여기서 차는 거랑 여기서 차는 거랑 거리가 엄청 엄청 넓어.
방금, 어.
그래서 원래 그 딱 몇 발자국이 엄청 힘든 거라.
음.
왜 우리 그 바람만 겨울 이제 지나면
봄용인데?
분명히.
아니, 봄에 나올 것 같아서 <laughs> 봄용이라 생각.
아, 씨.
먹었어? 씨, 뭘 많이 먹네. 뭘 많이 먹어.
코칭이로 코칭이로
야이씨! <laughs> 아, 왜? 형규 왜 누가 지금 누가 마음에 안 드는데 지금?
공을 안 준다고?
시간이에요. 마음에 안 들어. 공이 안 와.
공을 안 준다고?
공 안 온단다. 새끼 그럼 지한테 공 안 한다고 해야지. 코칭해라, 코칭해라.
그럼 다음 판에 우리 또 쉬는 거지?
어,
아우,
바로 줘, 바로. 안 올 거야.
내 지금 단톡방에 연락이 김지한 코치 팀에
행위를 해. 그 괴롭힘을 내가 당하고 있는데 <laughs> 가해자가 안 온다고.
지한이 안 보내줘서 모르겠다.
원래 준성이 샷 아니야?
아, 어, 대표님.
바꿨나? 주차고.
몰라.
보수면은
무슨 무슨
그냥 웃어도 되는데. 카톡에 그렇게 얘기해놓고 절대 절대.
아침에 여덟 시 되는데. 아, 어제 저녁이 저녁이 이거 그 지한이
쟤
아니, 수비를 같이 해줘 지금.
몰라.
못 들었잖아.
와, 너무 흔들리네.
못 들었잖아.
와, 이거 흔들리면 바로 보이네.
잡아준다.
어, 아니, 에이스.
이게 잡고 있어라.
맞나 봤나? 나 에이 발 나갔지.
<laughs>
지도 모르게. 어, 나도 모르게 발이 나.
반을
아, 이거 딱 잡고 있으라고.
정신 반을 하고.
아, good shot!
가운데 센터. 센터 자. 자, 씨. 그러니까 까맣겠다.
순간
됐다.
갔다.
승진 바로 슈팅.
갔다. 갔다.
나이스.
됐어.
오, 아!
와! 아, 이게 아까 기록 좀 남겼나? 뭐라는
이겼다고 들으면
얘기하지 마라.
그게 방금 그 올라간 건데 내가 볼 때 어시는 없는 것 같은데 있나?
아, 오시지.
아니, 맞고 갔잖아.
근데 뭔 오시지?
맞고. 아, 줘야 된다고?
해줘야지.
아니, 수비.
해줘야지. 근데
아, 그래.
우리는
우리도 협상 안 하고 의역에서 해주는 거야.
아니 방금 방금 방금
아, 그러니까 그게 형규가 아니라
형규, 형규.
형규, 형규 어시.
형규 해야지.
해줘라. 해줘라.
해야지.
아, 그래. 카메라 보면 알지.
그래, 이 정도는 해줘야지.
아니, 이게
아니, 일단 크로스에 상대편 맞아도 이게 어시가
아니, 이게 빗맞다.
안돼 안돼.
우리도 그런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
어, 어, 그러니까 혹시 뭐, 혹시 뭐.
야.
혹시 뭐. 아, 지열이 잘 봤다.
어, 좋아.
슈팅이.
아, 좋다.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아니, 이거 형규.
안 된다.
형규
아, 진짜 안 된다고 그래. 선생님 안 된다고. 절로 간다.
진짜 떨렸다. 형규 떨렸다.
아, 이게 그
그래, 맞지. 무슨 말인지 알아.
방금은 내가 보니까 이랬을 때 가면서 반대쪽 뛰는 것 같더라고.
아, 이제 이래 여기는 이렇게 찍어야 돼.
야, 지현이 씨 저번에 우리 세 명 온다고 일차 바꿨나?
언제?
그때. 준석이 뭐 정치 세 명 어, 작년에 사 경기 무조건 있다.
그때 잘 찼어요.
나 두고 넣었다고.
듣고, 어, 듣고. 준석이도 수비 잘했다, 그때. 한도 맞지?
잘했네.
키퍼 수비 공격 잘했다.
내가 없으니까 잘 되네.
이래.
뭐라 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어, 나이스.
뭐라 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까비 까비 까비.
오오오!
아.
아, 잡을 것 같은 표정이었는데.
아,
잘 뛰었다, 잘 뛰었다. 우리 저리 뛰던가?
잔소리 하는 사람 없으니까 잘했는 거 아니야?
그래 봐야 되는데, 와, 와, 잘했지.
어, 편안하게 막.
그렇죠, 좀 있더라.
<laughs>
말아서.
그때 북구 좀 개발렸다, 그죠?
내 그 못 넣은 거 지현이 맞으면 개멋있을 그래.
북구 쪽에 개발렸다. 그게 무슨 말이야?
어.
북구랑 차놓고 무슨.
북구가 개, 북구가 개발렸다고.
아, 북구는
북구가. 어.
그걸 못 봤네. 오늘 사파도 못 봤네.
어?
아.
뭐? 원호 씨. 어, 미, 원호 미, 어, 미도 잘하던데.
못 봤네. 아, 원호는 밑돌이 보고 있다니까, 이제. 스피드도 있고 힘도 있고 하니까, 건강하고. 잘해. 묵직하다니까,
세찬이하고 다 졸로 갔지, 저.
든든하다니까, 있으면. 어. 사파다, 못 봤네. 아, 포기했더라.
어, 진짜 나 못 봤는데.
정치, 정치에서 잠적했다니까.
아, 정치한테 걸었나?
어. 아, 봤어야 돼. 어.
뭘?
이렇게 좀, 공부하다, 공부라. 어, 어.
니.
형규야 가운데로 가라.
어, 뭐고?
가운데로. 이럴 때는 공 받아주러.
어, 한국 가는 거야, 이거.
그리고 재찬이가 올라가고.
오, 내려가는데, 좋다. 무지, 무지,
그 사람, 이 사람 요 앞에 있어야 되지.
무지도 옛날에 키가 좀 나이스.
그래 가라.
어, 나이스!
아이고
왔다!
와, 됐다!
가자 가자. 어우 오오
오, 오.
오.
다친다.
달리기가 좀
운동을 안 해요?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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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빨리, 우리가 빨리 뛰어.
그래, 무지가 그나마 해줘서 그나마 좀.
양해해준다, 양해. 양해하다 보면 우리 사람. 너무 멍청한.
진짜.
아, 됐다!
나이스, 안겨!
어, 뭐고?
어, 어, 이타 사람 있나? 패스인가 슛인가?
예?
아, 저 무조건 받아 먹는 거, 나 무조건 뛰는 거.
그러니까 같이 뛰어야 돼.
저 먹는 거야.
승경이 밑에.
아, 저 무조건 받아 먹는 건데.
승경이 밑에.
나 무조건 뛰는 거야.
윙 누구?
그냥
저는 승경이
받아 먹어야 됩니다. 좀 밀주는 것이니까.
나는 미들이 없다.
막 슛은 아니야. 이렇게 하는 거죠.
좀 뭐고? 아, 저건 어떻게 뛰라고?
아, 힘들어. 그 여기로.
근데 이게 좀 괜찮아졌네.
어, 왜 카메라 또 일로 보고 있네.
오른쪽 가는데? 오른쪽 간다.
저 간다. 아, 야, 돌리면 안 되나?
오른쪽 간다.
못 잡았다 지금.
놓쳤다.
어.
좀 더 좋은 거 샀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왕 살 거면.
바꾸자. 하나 더 사자.
그래.
회비 한 삼만 원씩 더 내놔.
이왕 살 거면. 그래.
임원들끼리 알아서 해라.
<laughs>
아, 임원들끼리 얘기해라.
좋죠. 이제 뭐 주식 하나, 좋죠.
제가 딴 거 잡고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주식 하나 돈 많잖아.
어?
이제 주식 하나 돈 많잖아.
좀 다 날렸다.
코스피 오천에 좀 올라탔나?
다 날려가지고 이제 주식 안 하니까 돈 남으면 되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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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날렸다.
왜 더 놀리는? 뭐 사온 거야?
이 새끼는, 이 새끼는 오를 때 사고, 오를 때, 오를 때 사고, 떨어질 때 사.
삼성전자만 하면 되는 거야? 딴 거야. 또 개잡주야.
원래, 원래,
<laughs>
<laughs> 씨발 개잡잖아 뭐.
원래 우리 사람이 한 방 노린다, 이가.
개잡주가 존나 족같다 이가 원래.
개잡주를 한 방, 한 방 노린다, 이가.
나 주식은 아니다. 코인 하다가
아, 코인 또 코스피 오천 시대에 또 코인
야.
청산 당하는 코인을 했네.
졸라 웃긴 게 내가 그때 비트코인 한 사백만 원 할 때 아, 그 넣었어야 되는데.
어. 아, 됐다. 옛날 얘기하지.
아, 저 옛날에 뭐, 코인 하나로 머리 깎았, 머리 깎았는데, 뭐.
어, 이거 못 잡는데.
근데 코인을 다른 거 해가지고
와, 이거 못 잡네.
걔도 있다.
못 잡지.
다 날렸다. 다 날렸다. 니가 다시 했다 해야 돼. 이거 저거 안 잡고 있다.
됐다.
공을 잡아야 되는 거야, 이거?
어, 그러니까 이제 잡을 거야.
누구 머리 잡고 있는 거야, 이거?
얘 잡고 있는 거야, 얘가.
개?
얘 잡고 있나?
아, 뭐 개잡소리 하노, 씨.
맞잖아. 얘만 따라다니잖아, 지금.
아, 얘가. 아니, 왜 내 주변인데?
야, 씨.
니도 밥 먹고 가라.
오늘 밥 먹나?
야, 앞 밑에서 뭐 진식이 가게에서 밥 먹는다.
어, 저번 주가 첫째 주, 저번 주가.
그냥 얘기 안 하나? 어?
저번 주가 첫째 주.
아, 맞네.
이거 둘째 주인데.
아, 맞네. 근데 왜 오늘 밥 먹는다고?
어, 밥, 어, 밥 먹자 하자.
뭐 방, 진식, 진식 가게에서 밥 먹는다는데.
저번,
아, 그러니까 나.
아, 내가?
네가 얘기했다는데? 어, 아까 전에 네가 얘기했다고 한 진식이 가게 뭐 얘기했다 하던데.
내가?
어, 언제, 누가 그랬다, 그러니까.
아,
맞지? 아까 지한이가 얘기했다, 이렇게 얘기했다.
이게 누가 그래? 인원들이 확실하게 정했어야 돼.
아, 그래, 저번 주에 안 먹었다. 저번 주 사람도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저번 주에 원래 먹었어야 된다.
그래.
좀 먹으면 되지 뭐.
그래.
도, 도엽이 오늘 밥 먹는단다. 아, 맞나? 알고 있나?
돈가스, 돈가스.
네가 얘기했다고 했다니까.
진실 가게 간다. 진실 가게.
어, 지한이 얘기했다고.
아, 나 그 저번 주에 갔는데.
아,
쟤 뭐, 안, 그거 뭐 한대, 그게?
돈가스 카페인데.
아니 커피 커피 팔고 커피 팔고 카페인데
아, 그 주차할 데 없을 건데. 이렇게, 이렇게 많은 차.
있다. 아니 맞은편에 다 주차장이고 옆에 옆에도 주차장 있고
여 근처가. 이 근처가.
아, 나 카페 거 먹지.
거기 돈가스 다 시켜 있는 거야.
탕 같은 거 먹어야 되는 거야, 옛날에 탕 같은 거.
그래. 어? 보신탕?
아니, 추운 날에 그래서,
오!
아, 야, 이럴 때 한번
아, 몸 살았다.
형규!
해줘야지.
아.
형규 피하기 있나?
아, 형님 너무 잘했다.
형규야 이럴 때 보여줬어야지
형규 피하기 있나?
아,
임마.
형규 피했다 피했다.
아유.
아, 이거는 진짜 하던 대로 딱 찔렸는데.
착착 빠져나갔어야지.
오른쪽 밀고 뛰어갔어야지.
형규 피했다 피했다. 이 좋은 선을 못
아하, 이거 아까운 거를.
그래서
핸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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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들.
진짜 이런 거 잘 보잖아.
문제야 바람 타고 가자. 바람 타고 가자.
잘 봤다.
아이고
이거 좀 발 좀 덜 하겠다. 아, 쓰러지 보내줘야죠.
니 맞고 떨어졌으니까 들어오는 거야.
와, 축구가 똑같네.
그래, 내가 얘기했다. 이게, 이게 문제인 것 같아.
내 따라서
이거 추가 바꿔야겠다. 경기 끝나고. 근데 입마도 같은 생각하고 있었는데.
나 잠바구니에 담아놨다. 씨.
<laughs> 같은 생각하고 있었단다. 와, 나 진짜 어이가 없다.
장바구니에 뭐 담아놨는데.
죽어.
나도 <laughs> 검은색을 담았는데.
<laughs> 아니 바로 살라 했는데 마누라 뭐라 하더라고.
아, 저번에 지한이가 올린 거 살걸.
그거 좋지.
옛날에, 그거네. 아, 그거 다 올렸을 때
뭐 얼마짜리였는데?
아니 그게 내가 싸서 올렸다.
어, 올렸는데, 진짜.
괜찮아서. 그 이상한 거 비싸게 주고 사지 말고 그런 거만 사라.
그래, 빨리 샀어야 되는데, 이 새끼 때문에 내가 그냥 망했네.
야, 싼 거 사면 못, 못 찾는 거 아이가?
그래, 우리 십, 십만짜리 밑으로 산다고 올려 샀다가 망했네.
좋은 거 사야지 잘 찾는 거야.
아니 뭘 해도 못 찾는데 장비라도 좋아야.
그러니까 좋은 거 사야지.
발도 아 좀 덜 아프고.
설 이후에는 나도, 아, 검은색 살 거다, 이번에.
십만 원 정도. 이거 아니면
와, 지열이 좋아.
빨간색.
그래서 연결
근데 일부러, 니도 이거 검은색 안 사, 이런 거 산다, 이거.
흰색에 빨간색.
같이 해줘, 같이 같이.
안 좋아하니까.
이번에 검은색 뭐, 안 좋아하는데.
봐라, 또 놓치잖아. 가운데
십일만 원, 십일만 원. 한 거는 모든 구장.
아, 근데 지한이가 한번 샀어야 되는데.
사람 봐봐, 사람.
코치다. 오,
아, 나이스 경수.
아까도 패드 뺐다.
그러니까 형님들도 봐봐, 이게 계속 공만 보면 안 돼. 그러니까 이래 하다가도 이제
어,
와, 이거야.
우리 편이 어디 있나, 내가 지금 어디 위치에 있나 그거부터 확인해야 돼.
믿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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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어.
근데 이게 아까 확인했는데 공이 안 나가는 거야.
아,
어, 뭐.
형이야!
어, 이거야.
아이고, 너무 쉽게.
저기 돌아 들어가는 거야.
어. <laughs>
어,
길다.
저 누구야?
아, 좋아, 희성.
희성, 희성이야? 어.
아이고. 아, 좋아, 좋아, 막았다, 막았다.
아. 저, 뭐죠? 어, 야,
어?
어, 잘, 잘, 잘 잡았던 것 같은데.
응. 자, 다음 하시고.
쉴 때 오뎅탕 이런 거 먹어야 돼.
어, 저희는 배불러.
커피 얼었다, 얼었어.
이원방에서 얘기, 이원방에서 얘기 좀 해라. 오뎅, 오뎅을 좀 해야 돼.
불꽃 오늘 같은 거 먹어야 되는데.
아, 이, 이런 추운 날 오뎅탕 끓여갖고 드시면.
난 오늘 할 줄 알았는데 그래, 그 소통이 없었네.
그래.
그러니까 임원들이 소통이 없네.
그렇네. 이게 난 당연히 하는 줄 알았더니.
나이스!
자, 천천히! 정확하게! 정확하게!
지열이 때문에 안 된다.
야, 뭐야.
에이구.
어, 나이스.
지열이 또 허리 잡는다, 또.
저희도 허리 아팠나?
허리 아파갖고 쉬지. 그래도 내처럼, 내처럼 수술은 안 하잖아.
아, 생겼고.
어, 오, 나이스.
오, 어깨빵, 어깨빵.
어깨빵.
어, 어.
얘는
아니, 근데 이제 몸살이 없지.
하지.
어휴, 휴지 많아서.
담배 낚일 뻔했네.
아, 니 때문에 오늘 한 여섯 가지 핀 것 같다, 지금.
네?
어.
나 이제 세 가지 피는데? 여섯 가지 피는데.
내 필도 안 오고, 내 또 집필 때 가져가고.
아, 아깝다. 아, 이거는 좀. 진짜 키퍼 영입해야 된다, 우리는 진짜. 너무 아깝다, 이런 거는 너무 아까워. 진짜 아깝다. 너무 아까워. 잘하다가, 어? 동현은 터치 이제 그것도 공격의 주도의 역할이. 사실 공격에서 그렇게 위치해서 그것도 이상해. 그것도 이상해. 무슨 말인지 알지? 어? 아, 또 여기 자. 아이고. 아, nice! Go! 가자, 여기야! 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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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어. 오케이. 어, 나이스, 나이스.
아, 출발!
아, 이거 안 맞았다, 안 맞았어. 아, 이것도 침착하게 했었어야지. 딱 가는 거 보고. 그 너무 쉽게 패스했다, 방금. 제 차에도 패스 좀 정확하게, 정확하게.